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자동차를 사랑하는 여러분과 함께 아주 특별한 독일 퍼포먼스 모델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BMW 하면 정교한 엔지니어링과 강렬한 주행 감성을 떠올리게 되죠. 특히 M 라인업은 전세계 자동차 팬들에게 심장을 뛰게 만드는 존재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바로 2026 BMW M2입니다. 콤팩트한 차체 속에 담긴 폭발적인 성능, 그리고 일상과 트랙을 모두 만족시키는 독일 스포츠 감성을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2026 BMW M2 위 외관은 첫눈에 봐도 강렬합니다. 이전 세대보다 더욱 근육질로 다듬어진 차체는 도로 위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kidney 그릴과 공격적인 공기 흡입구가 적용되어 BMW M 특유의 스포티한 인상을 강조합니다. 날카롭게 다듬어진 LED 헤드램프는 현대적인 이미지를 더해주며 낮에도 강렬한 시그니처를 완성합니다. 측면에서는 넓어진 휠 아치와 낮게 깔린 차체 비율이 고성능 모델임을 분명히 드러내고, 후면부에는 쿼드 배기 시스템과 대형 디퓨저가 적용되어 강력한 퍼포먼스를 시각적으로 표현합니다. 독일 스포츠카 특유의 절제된 디자인 속에서 폭발적인 에너지가 느껴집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2026 BMW M2 위 인테리어는 단순히 화려하기보다는 기능성과 몰입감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M 전용 스포츠 시트는 몸을 단단히 잡아주면서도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고급 가죽과 알칸타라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스티어링 휠에는 M 버튼이 적용되어 주행 모드를 즉각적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최신 BMW eDrive 시스템을 지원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고 한국 운전자들이 선호하는 빠른 반응성과 깔끔한 UI도 인상적입니다. 실내 전반에서 느껴지는 품질감은 확실히 프리미엄 스포츠 모델다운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성능 부분은 2026 BMW M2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에는 독일 M 디비전이 다듬은 고성능 직렬 6기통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강력한 출력과 즉각적인 반응성을 제공합니다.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터지는 힘은 운전자의 감각을 그대로 자극하며 고속 영역에서도 안정적인 파워 전달이 인상적입니다. 0에서 시속 100km까지의 가속은 매우 빠르며 트랙 주행은 물론 한국의 고속도로와 winding road에서도 뛰어난 밸런스를 보여줍니다. 서스펜션은 단단하지만 일상 주행에서도 과하지 않게 조율되어 있어 스포츠카와 데일리 카의 경계를 잘 넘나듭니다. 스티어링 감각 역시 매우 정교해 운전자가 원하는 대로 차를 컨트롤하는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과 안전 사양도 최신 트렌드에 맞게 강화되었습니다. 다양한 운전자 보조 기능이 적용되어 도심 주행과 장거리 이동에서도 부담을 줄여주며 고성능 차량이지만 초보 운전자도 비교적 안정적으로 다룰 수 있도록 돕습니다.
물론 M2의 진짜 매력은 전자장치를 최소화했을 때 드러나는 순수한 주행 감성이라고 할 수 있겠죠. 가격 부분을 살펴보면 2026 BMW M2는 프리미엄 고성능 모델답게 합리적이면서도 경쟁력 있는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독일에서 시작된 기본 가격은 옵션 구성에 따라 달라지며 한국 출시 시에는 세금과 사양에 따라 가격 변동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이 차가 제공하는 퍼포먼스와 브랜드 가치, 그리고 M 모델만의 감성을 고려한다면 충분히 납득할 만한 가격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운전 자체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는 매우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정리해보면 2026 BMW M2는 컴팩트한 차체 속에 독일 스포츠카의 정수를 담아낸 모델입니다. 강렬한 외관, 몰입감 있는 실내, 그리고 심장을 울리는 퍼포먼스까지 모두 갖춘 이 차량은 한국의 자동차 팬들에게도 큰 관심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진짜 운전의 즐거움을 찾고 있다면 2026 BMW M2는 분명히 한 번쯤 눈여겨봐야 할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꼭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멋진 자동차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동차불.